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해협은 대한해협도 아니고 영국 해협도 아니고 호르무즈 해협입니다. 호르무즈 해협 근처에서 어제 유조선 두 척이 어뢰 피격을 받았고 우리나라 현대상선이 관계되어 있고 또 이에 대해서 공격받은 유조선 중의 한 척이 마침 노르웨이 방문 중이었는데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노르웨이 소속 유조선이었습니다. 문 대통령이 노르웨이 국빈 방문 중에 노르웨이 유조선이 호르무즈 해협 근처에서 피격당했고, 그래서 우리나라 현대상선 현대두바이호가 스물세 명 선원 전원을 구조했고, 문 대통령은 이러한 공격에 대해서 큰 목소리로 노르웨이 현지에서 비난하고 규탄했습니다. 또 다른 한 척은 아베 일본 총리가 이란을 방문해서 알리 하메네이 이란 최고 지도자를 만나는 중에 일본 유조선이 피격되었습니다. 참 희한한 일이죠. 이 하메네이는 우리가 알고 있는 호메이니 아닙니다. 호메이니 다음 후계자가 하메네이입니다. 이름이 아리까리 비슷하게 생겨서 호메이니 후계자가 하메네이, 호메이니 하메네이, 호메이니 하메네이. 아우 헷갈려. 자, 그런 상황인데 호르무즈 해협이 세계에서 왜 가장 중요한 해협인가? 지도만 보면 간단하게 나오죠. 이른바 걸프 해협이라고 불리는 게 바로 이 호르무즈 해협입니다. 주변에 석유 생산국 일곱 국가가 다 모여 있어요. 오만, 아랍에미레이트 연합, 사우디아라비아, 카타르, 바레인, 쿠웨이트, 이란. 여기서 생산되는 석유가 수출이 될 때에 요렇게 해서 이 좁은 호르무즈 해협을 통과하기 때문에 요번에 배가 두 척이 피격당한 곳은 여기랑 여기, 호르무즈 해협 근처 여기랑 여기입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 원유 수송량의 이십 퍼센트가 여기를 통과합니다. 해상 원유 수송량의 삼십삼 퍼센트 이상이 바로 여기 요 좁은 곳을 통해서 지나갑니다. 이란 앞바다죠. 호르무즈 해협은 하필 또 이란 앞바다입니다. 오만 리영이긴 하지만 이란 앞바다입니다. 우리나라에 수입되는 석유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일본, 중국도 마찬가지인데 다 이쪽을 통과해서 인도 쪽으로 가지고 중국 쪽으로 가지고 일본, 한국 쪽으로 배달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란이 자기 앞바다면서 어, 전 세계에 원유가 공급되는 주요 루트니까 미국과 전 세계를 위협하는 핵심 고리로 삼고 있습니다. 미국과 긴장이 높아지면 맨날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하겠다고 으름장을 놓는데 사실은 한 번도 봉쇄한 적이 없습니다. 너무너무 치명적이기 때문에 으름장만 놓고 실제로는 봉쇄한 적이 없습니다. 어쨌든 어제의 사고처럼 약간만 사고가 생겨도 세계 유가가 출렁출렁합니다.
전 세계 경제는 아직 석유 경제죠. 그래서 세계 유가가 출렁출렁하면 유가 출렁은 곧 세계 경제의 출렁출렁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항상 해외 뉴스에 호르무즈 해협 관련된 뉴스가 크게 중요하게 다뤄지는 겁니다.